오, good shot.
오, nice. Good shot.
아주 좋네요. 아, 노구가 걸렸네. 아이고, 난구가 돼버리네.
조금 나쁘다. 노래이 니 나쁜 놈이다. 니. 아, 백안공님 그거는 조인트, 목 조인트입니까?
아니요, 스틸 조인트예요.
스틸이라.
예, 요새는 하우스큐도 스틸로 나오더라고요.
내 거도 스틸이거든요.
예, 스틸이 변형이 없다, 없어서 좋다고 하더라고요.
응. 우와, 아하.
아이고, 아쉽습니다.
까비, 까비.
삼에 둘.
이번에는 봤는데 <laughs> 이번에는 여기까지 생각하고 쳤는데 안 맞네. <laughs> 제가 가라고 칠 때는 맞고.
일단 공은 계속 어려워요.
제가 하루에 끌어치기만 한 두 시간 정도 연습하는 것 같아요.
오,
이거 이제 다양한, 다양한 배치로 구십 도, 뭐 백 도, 뭐 이렇게.
네. 어, 저도 그걸 연습해야 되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야, 끌어치기가 거의 구십 퍼센트인데,
그래, 그래서 그런데 어쨌든 이게 아직까지 제가 나이가 있어서 그런지 뭔가 팍팍팍 몸이 안 와닿아요.
어,
사람들이 그럽니다. 우리 구장의 고수들이 그렇게 연습 열심히 하는데 어떻게, 야, 나이가 많아서 그런지 좀 둔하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아예 아닙니다.
뭐 유튜브 보면은 나이 드신 분들 뭐 육십, 칠십 퍼센트도 뭐 이제 시작하신 분들도 계시고.
끌어치기가 해도 해도 어렵습니다. 일적구와의 거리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무지하게 어려워요. 이제 사백, 오백 점 되시는 분들 정도는 돼야, 그 이상은 돼야, 어디서 들었는데 더 고점자로 가야 끌어치기 마스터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안 되는 거라. 요 봤는데, 요 봤으면 이리 와야 되는데.
아, 짧게 보셨구나.
아이고. 그렇지. 억각, 억각 원코도 어렵고, 억각 투코는 더 어렵고.
쓰리 쿠션은 five and half 기본만이라도 좀 알면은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아, 맞죠.
예.
근데 솔직히 그걸, 그걸 보니까 막 정신이 없어갖고.
그 기준이 있냐 없냐에 따라 좀 큰 것 같아요.
어이구.
아, 유튜브에서 봤는데.
유튜브에서 봤는데 잘 안 돼.
아, 씨, 건작 끌어치기도 연습을 했는데 이건 인간적으로 일 센티미터도 안 되네.
신내도 좀 하면 빨간 공 먹고 나갈까 봐 신내가
공들이 어려운데 우측으로 투 쿠션 보는 게 좋지 않나.
키거리가 안 나옵니다.
어, 그렇군요.
배강동님도 잘 알면서 왜 한다고. 요런 거 좀 더,
아, 그래도 최대한 역신에 많이 주셨는데.
요런 거 좀 차라리 더 세게 쳐야 되는데.
네.
그래, 세게 치는 게 맞는지 살살 치는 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럴 때도 브릿지 꽉 잡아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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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회전량이 많이 들어가야 된다. 그, 그때는 이제 당점의 역량이 커야 된다.
아,
이럴 땐 브릿지 꽉 잡아요.
어. 꾹 눌러준다 이런 느낌 말이죠.
그리고 예, 큐도 꾹 눌러주면서 브릿지 꽉 잡아줘요.
꾹, 음,
그러면 이제 더 늘어지는 느낌이 있어요.
음.
아이고, 아쉽네.
아, 낱개가 부족하네.
어, 너무 붙어서 불편하네.
키스가, 좀 낯선이
아이고,
너무 많네.
일적구를 생각하다가 너무 많이 끌렸네.
아우, 비와. 너무 많이 왔다.
처음에 잡았던 두께가 맞는데 하나 수정하는 바람에 저래 됐다.
음.
에이.
노란 것만 가지고 가네.
오, 키스 빼고 good shot입니다. 와.
Good shot.
키스 빼고
노란 걸 가지고 가야 되는데, 노란 걸 가지고.
적구 빼고.
샷이야. 아이고, 키스가 계속 방해하시네. 찬스 돼야 고맙습니다.
본인이 일 점이다.
어, 짧다. 한 개. 찬스볼이죠.
키스 안 나겠, 키스는 안 나겠지.
네, 키스는 안 날 것 같네. 아이고, 났네.
키스.
오!
보시겠어요. 그렇게 좋게 주셨는데 두 점 치고 말았네.
좋네요. 오,
삼,
끌어치기를 연습한 느낌이 있으시네.
따라하시면 안 되는데. 뭐야 이거? 아,
두 쿠션.
사,
세다 세.
나오고 싶습니다.
그래도 칠만큼 나올 것 같은. 아유, 잘 봐야 되는데. Good shot, 잘 치셨네.
오,
아, 설계는 기가 막혀요.
아이, 참.
아하.
죽진 않아요. 그냥 지나가니까.
아이고야.
너무 얇게 맞았어.
아이고,
이 점 남았습니다. 아, 받았으면 받았어.
회전이 부족했네. 다섯 개 치셨습니다.
예, 그럴 가능성이 있나요? 너무 세게.
음, 기 걸어치기 보시는군요.
아,
극상단 역회전 주면 가능하긴 했어요.
난 그- 그렇게 두면 너무 죽을까봐.
오히려 쭉 늘어지게 황호시처럼 오시성을 많이 주는 거죠. 예, 일반적으로는 짧아져요.
일,
음.
아, good shot.
이,
어이구, 한 개 주시네.
이거 애매하네. 아, 이거 느낌이 안 좋아.
이거 많이 주셨는데 보호를 해야죠. <laughs> 좋지는 않겠지만.
어우, 앞면을 맞춰서 good shot good shot.
손가락을 잘 치지. 아,
순식간에 쳐내십니다.
죽었다. 아이고.
어우, good shot good shot.
어휴. 와.
아,
아, 네, 미치겠다.
사,
이게 안 맞으면 어떡해.
아, 넘어가네.
아, 이게 안 맞았어.
턴,
어렵네요.
한 점 넘었어.
아이고.
까비 까비.
마이너 턴,
쉽지가 않네, 저거는.
네, 무지하게 어려웠어.
아, 때릴 뻔했던 건데.
Good shot.
일,
시원하게 엄마 아빠가 쓰러지겠구나. 그게 기술이야.
넘어가겠네.
턴,
오랜만에 온 칠만한 공.
어.
뒤로도 있죠.
와우.
Good shot.
일,
힘 조절 좋았네. 아이고, 일용이.
이,
그래도 괜찮네.
이 점 남았습니다.
마지막에 다시 다시 또 선물 한번 해야지. 감사합니다. 이번 게임은 이상하게 잘 들어가시는데.
아이고.
아,
아이고, 큰일 났다, 큰일 났어요.
요것도 찬스.
아이고.
쫑은 안 나오고. 어, 조금 세다.
그렇죠. 아이고, 그러네요. 좀 챙겨하고 많이 세네.
쓰리 대 세 개 남으셨어요.
짧게. 나이스. 아, 안 되네. 아니구나.
오, 거리가 먼데도 굉장히 잘 빠셨죠.
끝까지 속세게. 좋고. 끝까지 속세게.
후회죠.
거리가 멀어서 힘 조절은 힘들었죠.
우와.
아이고,
아, 높네.
잘 치셨는데.
응? 아이고,
너무 깊숙이 놓구나. 아.
어씨, 좀 거요.
이런 게 어려워. 어우, 잘 치셨다.
저도
우와.
굿샷.
우와.
이 점 남았어. 일 점 남았습니다.
나이스.
오.
아이고.
그래야지. 심혈을 기울여서 쳤는데.
그렇게 신중하게 치셨는데.
십육.
와, 우와,
어, good shot, good shot.
삼,
Good shot.
정확히 치셨네.
완전 라인이 아니야. 직이네. 쫙, 딱 피해가지고 그 감각이 좋으시다.
공이 안 도와주네. 아유, 제가 이번 게임은. 쿠션 공이 그게 맘대로 안 되더라고요. <laughs> 드리려고 해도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게.
뭐 드리고 뭐 안 드리고 그 정도만 얘기가 안 되죠.
아, 그게, 그게 안 쳐지가 안 되더라고요, 우리가.
거의 똥창 앞에.
오.
아이고, 더 깊었어야죠.
뜬다니까. 아, 앞으로만 빠지면 되는데.
턴,
제가 아까 친 거 있잖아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쳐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네. 그걸 조절할 수 있을 정도면 공을 많이 올려야 되겠죠.
다 치신 거?
다 올려?
자, 이제 정확히.
아, 제가 얘기한 거 치신 거죠?
네?
제가 얘기한 거 치신 거 아니죠?
아, 네.
제대로 얘기 친 거죠?
턴,
아쉽네요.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짧게 나야 될까 뭐라고 와야 되나 끊어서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쉰다고 생각.
선택을 잘해야 되는데 길이 몇 가지 있었는데
쉰다고 생각하시면
앞돌리기 짧게 하려니까 아, 부담스러워서 그래.
공이 대체적으로 어렵게 나오고 있네.
따지고 보면 내가 방금 선택한 게 제일 어려운 걸 선택했네.
나이스. 아, 이게 안 걸리네. 제가 좀 더 뺐어야 되는데, 덜 뺐어야 되나?
오. 아이고, 아쉽네.
마이너 턴,
그러니까 금방 따라오실 것 같아요.
어, 요 애매합니다.
한 번만 올라가면
어, 기가 막혔다.
일.
음, 아!
아니, 마세이 찍어야 된다.
아이고, 요런 게 딱딱 맞아줘야 되는데.
아, 여기 잘 치시는데 뭐.
아이고.
백안공님은 원쿠션 칠 때 일 포인트 지점을 딱 찍습니까?
한 백오십 중에 세 번째 이겼어요.
네, 찍어요.
눈으로.
예.
음, 계산해서.
예, 찍는데 그날 컨디션에 따라 이게
예.
아, 졌어요.
어, 끌림이 많을 때도 있고 적을 때도 있어서 저도 되게 어려워해요.
어, 어, 어.
이승
어. 딱 찍은, 찍은 거기 딱 보내려고 샷을 하시네.
네. 네. 네.
당점하고 두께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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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원쿠션을 딱 찍고 거길로 보내는 것만 집중해.
아유, 그래, 그렇게 구체적으로 그래 쳐야 되는데. 나이스. 어?
아이고.
아하. 와, 이거 안 들어올 것 같으면 건드리나?
오늘 폭풍님이 잘 안 풀리시네.
아우, 발 맞고 졌는데 절로 가네.
천원, 천원. 그 큐비라서
Good shot. 돛대 하나 남으셨어요?
이거 아니다.
아, 부족했네요.
아,
음료수 뭐 하나 드세요.
아니, 제가 살게요.
아, 저 하나 드세요.
지금 몇 이닝인가요?
지금 십일 이닝이에요.
음, 많이, 많이 갔네.
아직 충분합니다.
어.
이제 십이 이닝.
벌금 연속 두 번은 못, 못 문다.
<laughs> 전판에도 주니어님이 끝내셔서 벌금이 안 나왔죠.
아, 그렇습니까? 아, 맞네.
네.
앞판에 그러네.
얼마 안 됐어요.
아, 회장님한테 좀 잘 보이려면은 무조건 벌금 많이 내야 돼.
아이고. <laughs>
어, 예, 회장님 안
원래는 몇, 몇 년 셨는데요?
저 지금 네, 이십이.
아, 원래는
네네.
하나 남으셨어요.
한 달 정도 됐어요. 원래 당구 친지는 거의 한 십오 년 이상 됐는데 한 달도 안 됐어요.
Good shot.
끝났네.
아,
끝났네, 끝났어.
어, 이미도, 어, 이거 어렵는데요.
가끔 저기 좀 쉬운 공을 좀, 좀 못 쳐요, 못 쳐요.
아, 이거 막 길게는 없고 무조건 짧게 쳐야 되네.
좀 자주, 자주 안 치는 그, 그런 거지.
아이고, 공 건드렸습니다. 빨간 공, 빡 건드렸네.
아이고. 예. 예. 빡은 아니고.
몇, 몇도 붙여야죠? 이백, 백오십이요? 백오십?
저는 이백 언급이 없었어요. 저는.
아무것도 안 맞아.
아이,
사장님은 어제 이백 언급이 있었잖아요.
어떻게 이상해 아무것도 안 맞아.
그거는 그거는 본인이 계속 지니까 그런 거라니까.
그렇게 치면 그렇게 안 들어와서 그렇게 쳤더니.
네?
저기 그 주원 회장이 계속 지니까 그래서 그런 거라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good shot.
나이스. 우와.
별사탕님은 곧입니다.
아, 그냥 네?
곧. 곧이에요, 곧.
곧.
곧
곧.
곧.
아,
예.
곧이 뭐예요?
머지 않았어요.
알고 있어요, 저.
<laughs> 마음의 준비를 하고 계셔야 돼.
같이
마음에 안 쓸 거예요? 어떻게 할 거예요?
할게요.
같이 치신 분들 음료수 한 잔씩 한 잔 드리죠,
어, 여, 여기 끝나면은 여기에서 같이
아, 여기서 여기서 치세요.
음료수.
하세요.
응.
아, 저기서? 여기서 엄청 안 맞을 텐데.
여기랑 달라 근데 치는 게.
까비.
저기 쳐봤어요, 저기?
네, 많이 쳤어요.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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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그때 저번 주 토요일에 와서 열한 시간 쳤거든요.
열한 시간이요?
네.
열한 시간?
네, 열한 시간 쳤어요.
어떻게 열한 시간이 되지?
와.
새벽 거의 거의 한 시.
두 시에 와가지고 새벽 한 시에 갔어요. 네.
어디 가시는데요?
네? 골드로.
아, 아, 또. 저 이거 정류장 가는데.
아, 그, 근데 여기 좀
쿠션.
어이구야, 이게 뭐냐 이게.
다
하나 맞아야죠.
이야.
아이고야.
이야, good shot, good shot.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어, 빠꾸까지.
기다려.
끝난 거예요?
별, 별사탕님 들어오셔서 셋이서 한 판 치시죠?
아니, 쳤을 때 그렇게 안 칠 수가 없었어요.
그럴까요?
예, 셋이서 치시고
네.
저 회원님 저랑 한번
저랑, 예,
안 그런 거야.
치시죠.
저 행운아자님이랑 한 번도 안 쳐봐가지고 옆 테이블에서 칠 테니까.
아, 행운아자님.
네, 저도 하, 저도 대왕공이랑 한 번도 안 치셔가지고.
아, 표정
그럼 저 방송은 누가 봐주시지?
저거 세팅하실 줄 아시죠?
어, 어떻게 이렇게 계속 이렇게 빠져나가는 미치겠네.
네. 야. 아, 세 명 치는 거예요?
예, 셋이.
또 그렇게 빠진지 미치겠다, 이거.
어, 한번 배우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저 화장실 먼저 다녀올게요.
네네.
드디어 별사탕님하고 한 게임을 하게 생겼습니다.